네, 우주소녀 더블랙의 Easy for Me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게임은 참참참입니다. Go! 참참참.
참, 참, 참. 뭐죠 이게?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시작. 참참참.
어. 참, 참, 참. 오. 참, 참, 참.
참참참.
참, 참, 참.
참참참. 아, 이거 안 돼.
아, 이거 안 돼요? 왜? 자, 계속해요.
어.
참, 참, 참.
참참참.
어. 참, 참, 참.
참참참.
참, 참, 참. 참, 참, 참.
얘가 졌어.
네, 어, 네. 저는 게임을 못하나 봐요.
네, 이렇게 해서 엑시가 진 걸로 하고요. 재밌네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네.
보면서. 그럼 안녕.
안녕. 네, 우주소녀 더블랙의 Easy for Me. 어, 저는 보나를 지목을 했는데 제가 준비한 게임은 묵찌빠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무게 무게 보!
빨리 빨리 찌! 찌, 찌, 무!
다시 갈게요.
끝났네. 이 라운드.
이길 때, 내가 이길 때까지 해야 되는 거지. 아, 끝난 거예요?
끝난 끝이야!
끝난 거야. 단판이야, 인생은.
자! 제가 이겼습니다! 저는 사실 다른 게임을 지목을 했는데 엑시 별거 아니네요.
내가 봐준 거야.
우주소녀 더블랙의 Easy for Me! 저 보나가 선택한 게임은요, 탕수육 게임 아시죠? 제가 은서가 제일 못할 것 같아서 골랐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멀티가 안 돼가지고.
그거를 더블랙으로 하는 거예요. 저부터 할게요. 더, 렉, 블, 더, 렉, 불, 더, 렉, 불, 더, 렉, 불.
대, 더, 렉, 불, 더, 렉, 불, 더, 렉, 불, 더. 내가 진 거 같아. 뭐라고요?
해봐.
어, 더블로 묶고 가.
아! 이겼다!
어, 못해, 이런 거.
어거지로 이긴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무튼 이긴 것 같아요.
진짜 못했어요.
여러분.
정말 보나의 Easy for me가 맞네요.
하, 이게, 네! 아무튼 전 이겼습니다. 저는 두 번 이겼어요.
동생 이겨서 좋겠다.
안녕!
은서의 Easy for me는 바로 눈싸움입니다. 저는 샤키와 함께 할게요. 해줘.
자,
준비.
준비, 시작.
시작. 음, 음, 음.
놀라 식겠잖아. 놀라 식겠잖아. 반칙이잖아.
아니잖냐. 말고 울지 말고. 먼저 지면 되잖아.
슬퍼서 그래.
뭐가 슬퍼.
슬퍼서 그래. 작게 뜨는 건 되잖아. 작게 뜨는 건 되잖아. 작게 뜨는 건 되잖아. 작게 너가 났어. 얘가 났어요.
아, 까져. 아, 그래, 까.